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게 동, 동치미무인데요. 너무 늦게 심어가지고 저희는 동치미를 못했어요. 그래서 그래도 씨가 있어서 한번 뿌려놨더니 지금 김장은 다 했는데 그래도 무가, 무가 요만하네요. 그래서 오늘 이파리만 좀 뜯어가지고 쌈 싸, 쌈을 좀 싸먹을까 해서요.
엄마 동치미라면서 그 싸먹으면.
아니, 이거 동치미무인데 이파리 녹수로 맛이 쌈, 쌈도 싸먹을 수 있는 거래.
어. 아니 동치미 해 먹으면 되잖아.
너무 어리다니까요.
어?
어려. 그거 지났어 지금 동치미 이제 잡는 시기는.
왜?
동치미는 십일월 달에 해야지.
십일월 달?
어.
아닌데 동치미 묵을 때 한 일월 달에 묵었잖아. 서리 내려 묵고 있, 있었던가 아이가?
설이 지금 좀 설이 이제 안 오지.
서리가 왜 안 와?
자, 그래서 여기가 쌈을 싸먹으면 진짜 맛있거든. 달짝지근해.
나 안 먹을래. 난 고기 먹을래. 풀 안 먹어.
처먹지 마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